안녕하세요. 아, 오후장에는 방송을 하지 않는데 일단 간단한 정리하고 시장을 점검할 겸 그리고 마이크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잠시 아, 라이브 방송을 열었습니다. 잘 들리시는지는 모르겠네요. 방송을 갑자기 오픈을 한 거라 듣고 계시는 분은 없을 듯한데 일단 듣고 계신 분이 있다면 조금 이제 마이크가 잘 들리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오늘 어, 레이즈옵틱이 상한가, 레이즈옵틱이 상한가를 갔다가 방금 전에 이렇게 상한가가 풀렸거든요. 오늘 유독 조금 상한가를 이렇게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종목들이 유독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체적인 시장을 어, 지수 자체도 등락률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종목들은 조금 더 큰 파도를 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레이즈옵텍의 어, 뭐 재료를 한번 보면 음, 일단 상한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제목 어떤 재료가 있었는지 체크 정도는 해야겠죠. 레이즈옵텍이 세계 첫 유브이 고체 레이저 개발 난치성 아토피 건선 백반증 치료 뭐 국산화의 눈길을 끌었다 이런 뉴스로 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일단 계속 신규 상장 후에 하락을 하던 이 종목이 어, 이렇게 장대 양봉이 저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거는 의미가 있는 장대 양봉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오전 방송에서도 지속해서 말씀드렸던 이거는 지난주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정말 많이 갔죠. 이렇게 조금 일봉을, 일봉을 크게 해서 한번 보면 제 거 차트를 이렇게 놓고 일봉을 좀 크게 해서 보면 어, 여기에서 지금 한 팔만 오천 원 이 부분부터 약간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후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장대 양봉을 뽑아내고 있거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엠에이씨아이 어, 편입 이슈도 있고요. 다른 기타 등등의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중국 치료제약 뭐 이렇게 단계별 기술 청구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조금만 찾아보시면 지금 시장의 중심주가 알테오젠이라는 거는 어, 어, 알고 계실 듯 해서 이렇게 놓고요. 또 하나 오늘 좋았던 종목군들을 한번 살펴보면 음, 일단 성우하이텍도 이 종목이 지금 오늘 어, 이렇게 보면 아마 그게 잘 나왔을 거예요. 그 실적, 실적이 잘 나와서 얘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서 여기 단기 고점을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거 이렇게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사실은 너무나 어, 그래요. 음, 그러고 또 이제 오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역시 이거 전고점 넘으면서 장대 양봉 나왔는데 고점 이십팔 점 이오까지 상승을 해서 보면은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약간 이 어, 일정이 남아있으니까 보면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전고체 배터리 데이가 삼월 육일에 있습니다. 그럼 삼월 육일에 있고 관련주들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한농화성, 석경에이티, 레이크 머티리얼즈 뭐 이런 것들 있는데 어찌됐건 조금 좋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꾸준히 관찰하면 좋은데, 제가 보는 기본적인 맥락은 여기서 장대양봉 나오고 이 기준봉, 기준선이죠. 이 기준선에서 이렇게 U자형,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밥그릇 차트를 만들어서 굉장히 좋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같이 이수화학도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들어온 게 이제 한미반도체인데, 한미반도체도 여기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후 여기 기준선에서 이렇게 돌려나가고 있는 모습, 장 초반에 여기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 봉에 육백오십팔억이라는 엄청난 거래대금을 쏟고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어떻게 가는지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듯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서 보는 종목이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인데, 이 종목은 뭐가 있는 건지 자꾸 이렇게 꼬리 달고 꼬리 달고 여기 분봉상에서도 꼬리 달고 올리고 다시 내렸다가 또 내리 올리고 하는 게 뭔가를 데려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살짝 들 정도로 어, 좀 롤링이 심하긴 한데, 어쨌든 이런 롤링이 심한 종목들은 어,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네, 한번 봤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 기미선의 미용기기라서 잘 유명하게 알려진 에이피알이 신규 상장을 하고, 또 하나 이제 오늘 이십구일까지 전공의가 복귀를 하면 정부에서 이제 전공의에게 책임을 묻지 않을 테니 돌아와라 이런 식으로 뉴스를 내보냈는데요. 그 전에 이제 아까 전에 나왔던 뉴스로 인해서 이제 정부에서는 이천 명에 대해서 협상할 의지가 전혀 없다라는 걸, 어, 뉴스가 나오면서 어, 교육 쪽으로 약간 다른 뭐, 어, 비대면 이쪽보다는 교육 쪽으로 해서 지금 아이비기명이 어, 열 시 십오 분에 무려 봉 하나에 십 퍼센트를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일봉상에서 보면 이제 꼬리를 크게 달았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쭉 내려오긴 했는데 이십구일까지 만약에, 음, 이제 언젠가 이십구일은 목요일인가요? 어, 이걸 하지 않는다면 돌아오지 않겠다, 아니면 정부에서 더 강하게 나간다. 정부에서 더 강하게 나간다 그러면 뭐 이제 다시 이쪽 관련주, 어, 너무 강대강이라 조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쪽 관련주가 다시 한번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제 코셈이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신규 상장주에서 금요일날 상승을 했다가 오늘 이제 아무래도 기술적 반등이 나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사실 오늘 장은 굉장히 어렵죠. 뭔가 큰 섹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어, 상승을 했던 종목들이 계속 상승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도 아니어서 조금 어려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럴 때는 조금 이제 비중을 줄여가지고 관망하는 자세로 매매를 하면 오히려 이제 더 좋은 결과를 나올 수도 있죠.
어, 조금 급하게 테스트 겸 해가지고 어, 이걸 열었는데요. 잘 들리는지 이제 한번 확인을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포바이포도 아침에 이제 검색 시 포착이 돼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뭐 오늘 어쨌든 여기 의미 있는 매물대는 잡아먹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래서 시장, 오늘 시장에 정말 독특할 만한 섹터나 이런 것들은 없지만 어, 여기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종목들 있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주까지 한번 체크를 했는데요. 어찌됐건 어, 저는 수요일에 생방송으로 다시 볼게요. 오늘 하루.